네, 재고 리스트 보면서 프로모션 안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폭스바겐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고요. 근데 아직 십이월 입항 물량이 추가되기 전에 재고 리스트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, 이 폭스바겐 프로모션도 이 공, 그 차이가 있는데 공식 할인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딜러 할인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뭐가 차이 나냐면 공식 할인은 다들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공식 할인입니다. 근데 그 딜러 수당으로 빼주는 할인이 추가적으로 있는데 그런 할인 같은 경우는 재고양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그러니까 딜러사별로 다른 것은 기본이고 이 재고 출고할 수 있는 재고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때그때 그냥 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이런 추가적인 할인에 대해서는 온라인상으로 얘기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금기시돼 있기 때문에 얘기를 못하는 거고, 어, 근데 이제 폭스바겐 할인해가지고 뭐 네이버나 유튜브 같은데 어, 나와 있는 할인 금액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대부분 어, 실제 딜러가 아니고 광고 대행사라는 거 꼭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실제 딜러가 온라인상으로 그런 그 프로모션을 얘기하게 되면은 어, 바로 제재가 들어오고 어, 삭제하라고 하기 때문에 올리질 못합니다. 근데 올려놓은 그 이제 업체들은 대부분 실제 딜러가 아니고 광고 대행사들만 그렇게 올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일단 저희는 이제 폭스바겐의 모든 딜러사 어, 전부 제휴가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재고 리스트라든지 할인 금액 확인해서 가장 저렴한 대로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입차는 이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. 그 딜러사마다 이 프로모션이나 재고, 구매 혜택들이 다릅니다. 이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뭐 warranty 연장이라든지 차종에 따른 추가 할인, 그리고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이 구매 시에 추가적인 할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른데요. 어, 또한 이 딜러사마다 주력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차종들이 매달 다르기 때문에 어, 이 차종으로 알아봤을 때는 이번 달에 어느 딜러사가 가장 저렴하다 뭐 이런 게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 고객님께서 만약에 모든 딜러사의 견적을 받아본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문의를 하셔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딜러사의 할인 금액과 재고 확인은 물론이고 구매, 구매 시에 이제 추가 혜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까지 다 알아봐 드리고 있습니다. 전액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면 이 캐피탈을 이용하시게 되는데, 캐피탈을 선택할 때도 어느 캐피탈로 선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수입차는 구매 시 캐피탈이 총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자사 캐피탈이 있고 제휴 캐피탈이 있고 타사 캐피탈이 있습니다. 재밌는 건 이 어느 캐피탈을 이용하는지에 따라서도 할인 금액이나 구매 혜택이 달라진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인터넷상에서 보통 높은 할인으로 유도하는 곳 중에 이 비싼 금리의 캐피탈로 유도하는 곳들이 많으니까요. 네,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캐피탈이 어딘지까지 확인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요즘에 따, 요즘에는 또 이제 차종에 따라서 무이자나 저금리 상품도 자주 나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문의 주시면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께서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